찬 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날이면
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, 겨울은
안부를 묻고 싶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.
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
햇살이 창가에 스치는 날이면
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
사랑을 이야기하고 싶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.
수많은 소리들로 어두운 밤하늘을 흘러가리.
불현듯이 보고픔에 목이 메이는 날이면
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
말없이 찾아가 만나고 싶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.
그 눈물로 피우렵니다. 내 가슴에
소리 없이 낙엽이 바스락거리는 날이면
내 사랑 꽃이 보고 싶어라.
낙엽길을 거닐고 싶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유 없이 마음 한켠이 쓸쓸해지는 날이면
접은 철새처럼
차 한 잔을 나누고 싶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.
눈물로 피우렵니다. 내 가슴에
어둠이 조용히 내려앉는 시간이면
내 사랑 꽃이
그리움을 전하고 싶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.